와, 와, 여기는 바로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정말 힐링이 정말 그 자체이네요. 여기서 계속 있고 가고 싶네요. 정말 그냥 여기 자체만 있는 것도 정말 힐링이 되는 그거? 지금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산 리뷰 브이로거 황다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안산에 새로 개장한 바다향기수목원에 나와 있는데요. 바다와 숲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지금 한번 가보시죠. 바로 한눈에 볼 수 있는 와, 정말 한 가지 색상이 아니라 막 지도를 먼저 보시고 가실게요. 딱 한눈에 안 들어올 만큼 정말 일단 크고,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상상전망대, 그리고 장미원입니다. 그리고 전시온실. 어, 일단 상상전망대가 보이는데요. 상상전망대? 음, 보통 전망대라고 쓰지 않나요? 아, 이게 잘못 쓴 게 아니래요. 이게 오탄 줄 알았는데 모든 상상이 전망이 되어지는 곳이라는 이름으로 어, 되는 되어의 준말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름 센스 있게 잘 짓지 않았나요? 그럼 얼른 가보시죠. 이렇게 상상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에 보면요, 도자기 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도자기 파편으로 물고기, 파도, 그리고 하늘을 형상화한 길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알록달록하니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오! 와! 서해 바다가 진짜 한눈에, 아, 와, 바다다! 와, 진짜 시원해요. 바다도 한눈에 보이고 이렇게 뒤로 보이시면 숲도 같이 보이고 있어서 정말 바다와 숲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 말이 딱 알맞는 말이네요. 정말 가고 싶었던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장미원입니다. 근데 아직 음, 날짜가 안 돼서 그런지 장미를 네, 볼 순 없네요. 이쪽은 또 장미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게 보여요. 와! 짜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미예요. 한 오월 말, 유월 장미가 개화할 때쯤 오시면 정말 많은 장미를 한눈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주의할 점, 벌이 있다는 거. 저는 지금 여기에 전시온실이 있다고 해서 전시온실을 찾고 있는데요. 어? 저기 있다! 한번 가보실까요? 와, 마치 유리창에 햇볕이 쬐니 뭔가 카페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뭔가 이 전세를 낸 듯한 이 느낌. 그냥 여기 자체만 있는 것도 정말 힐링이 되는 그거? 동남아에서 더 좋았을 법한? 네. 여기는 바로 어, 그리고 햇빛이 있다 보니까 약간 조명이 없어도 사진도 예쁘게 나오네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한 안산시 바다향기수목원 데이트 어떠셨나요? 네, 바다와 숲 그리고 꽃까지 이렇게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곳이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안산시 바다향기수목원으로 놀러 오셔서 올 여름 시작하는 시작을 한번 이곳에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안산 리뷰 브이로거 황다연이었습니다. 안녕! 요즘 인생샷, 인스타 갬성샷을 찍기 좋은 곳이 있는데요. 분홍색, 하얀색, 빨간색 있다 보니까 사진 이런 데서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뒷다리가 쑥, <laughs> 앞다리가 쑥.
저기 챙기러 갈게요.